오늘 한남동 게하를 갑니다. 제비댁이라고 하는 게스트하우스에 가서 분조랑 짜란. 이봐, 옆에 이런 데 다 비었어. <laughs> 밤에, 밤에 나오면 무서울 것 같은데.
이번에 왼쪽.
오, 골목 골목. 오, 너무 귀엽잖아. 아기자기해. 아기자기. 아직 크리스마스네? <laughs> 와, 이런 게 있다니. 어, 구름이.
눈이 엄청 커요.
어, 그니까요.
저 그냥 우선 내려놓.
아, 오케이. 어, 어. 벌써 시작됐어. 벌써 시작됐어. 조심할게요.
너 아까 나 들어오시는데 뭐를 사오시더라고. 마셔도 되는 건지 몰랐으면 사왔어.
아, 그렇군요. 짜란. 우리의 집이에요. 아, 우리의 오늘, 어, <laughs> 오늘 일 박 하우스.
네.
어, 꼭 찍으려니까 이렇게 들, 들어간다. 여기는 시네마룸. 너무 추우니까 올라갈게요. 아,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이런 서울 한복판도 괜찮아?
아, 아니.
어, 어, 그래?
아, 제주에서 하고 싶어.
아.
서울 한복판은 좀.
짠.
맛있겠다. 저희 저녁이에요. 이런 멕시칸 음식 시켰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중요치 않아.
너무 중요치 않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음, 맥주 너무 오랜만.
음, 나도. 어젠 하이볼을 또 먹었지.
오. 아, 해시 브라운.
아, 이게 사이드 디시였지? 거의 메인이네.
음.
생긴 게.
금액도 메인이긴 해. 사이드 금액은 하나도 없었어.
전혀 사이드 아니야. <laughs> 그렇긴 해. 왜 이렇게 비싼 거야, 타코는?
음. 음. 어, 죄송해요.
음, 맛있다.
조금. 음.
다 흘렸네. 우리 너무 my way 했나?
<laughs> 좀 기다릴 걸 그랬네.
<laughs>
앉으셔도 돼요.
네, 네.
뭐 먹을래요?
혹시 버리신 후보지가 있으신가요?
브리또볼.
귀여워랑. <laughs> 그렇구나.
모자이크 해드려야 되나요?
아, 괜찮습니다.
오, 진짜요? 오.
더 가까이 찍어드려.
그러니까 나 지금 확대했어. <laughs> 저희 여기서 고구마 구워 먹는데요.
아.
고구마 맛있겠다.
와.
게하에서 만난
오늘 초면이에요.
저에게 반한 분이거든요.
weya 구독해주세요.
좋습니다. 오늘 고구마 먹으면서 할 얘기가 많겠네요.
반갈.
너무 웃겨. 저희 여덟 시부터 파티예요. 잔잔한. 멋지다.
그 이 친구랑은 대학 동기여가지고 같이 이제 인스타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해병대에서 그 해병대 수색대로 근무하다가 오늘 전역했습니다. 전역하고 이제 혼자 보내기 좀 그래가지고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케이크라도 샀어야 됐는데.
그러니까요. 어.
어,
지금 구십팔 년생 스물여덟 살이고요. 김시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용인에서 올라왔고요. 스물아홉 살이고 이번에 설날 연휴 때 연차 다 때려박고 <laughs> 올라와가지고 <laughs> 네.
저는 충남 홍성에서 왔고 병원 응급실에서 응급구조사로 일하고 있고요. 이상입니다.
그 대학병원에서 중환자실 간호사로 일하고 있고 집이 이 근처여서 놀러 나왔어요.
이제 뭐 할까요?
어, 어, 원래? 아,
아, 네. 저는 구십팔 년생 변주성이라고 하고 이 제비댁의 공간을 맡고 맡아서 디자인하고 진행자 하실 분 없습니까?
집주인이
다른 데는 너무 이렇게 휘황찬란한 느낌이어가지고
짠 한번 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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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버렸어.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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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그때 좀 다르게 썼는데 한, 한 삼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안팎으로.
오! 아, 너무 뭔데?
제 거는 좀 쉽게 당길 수 있는 거예요. 그 위아래로 도르래가 달려 있어가지고.
뭐.
것 같은데요?
집에서 양궁하는 것보다 크게 하는
너무 맛있어.
다행이다. 허리 아프죠?
아.
다리로, 다리를 어떻게 한 바퀴 돌릴까요? <laughs> 엉덩이 아프실 것 같아. 응.
이거 도수 세다.
두 도인데?
고량주가 들어가서 그런가?
음.
뭔가 화해.
고구마 구워 먹을 겁니다. 장작. 사장님 맛있게 구워주세요.
아니 푹푹 넣어봐요.
찔러봐요. 익었어요, 사장님?
잠시만.
탔죠? 엄청 숯덩이가
잠시만. 후레쉬.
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빼면 되겠다.
잘 익었는데? 맛있어요? 오, 오, good, good, good.
전에 헤어진 거지.
와! 맛있겠다.
가자.
공사장. 인도. 길거리.
밀러말즈.
어?
거리에서 네 노래가 나.
걸렸어. 윤조가 걸려버렸어.
설거지가 아닌 거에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어 트럭.
터질 때쯤.
시골 농장.
시골 농장 돼지.
자동차 안.
어, 핸들.
동물원.
동물원 원숭이.
공사장 왜 이렇게 잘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 걸려서 청소할게요. 앞에 아 좋습니다.
갑시다.
잘 보여요. 네, 이 밑에서 찍는 거라 약간
귀여워라.
너무 창피한데요?
어, 뒤에 네네.
집, 집도 해주시면 안 돼요?
휴지 치워드릴게요.
어, 그럴 것까지야. 어.
네, 제 마스터피스 찍으시라고.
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던데.
알겠습니다. 그것도 요청하신다면.
안에서 봐요.
예쁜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갑니다. 나가야겠어요. 베이글 먹으러 갈 거예요. 체크아웃. 갑시다. 베이글! 베이글 먹으러. 코끼리 베이글 도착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줄이야. 줄이 안 돼. 코끼리 베이글 먹으러 왔어요.
먹으러 왔어요.
오늘 같이 먹방 하실
안녕하세요.
네, 친구분이시고요. 친구가 되었죠.
영광입니다.
와.
나는 그러면
어. 맛있겠다. 여기서 바로 굽고 있습니다. 오, 갓 나온 걸 꼭 먹어보렴. 맛있겠다. 헐, 귀여워라. 아, 귀여워라. 오, 아주 널찍한 자리로 잘 잡았구만.
맞아.
맛있겠잖아. 뭐야, 코끼리 베이글은 그거네?
그런 거. 다른 빵인 것 같아.
아, 음.
어, 언내기용.
어, 뭐야 이게?
오, 여러분 이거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와, 진짜
어?
진짜 크다.
맛있겠다. 오, 오케이. 단면.
앞면.
오, 어, 근데 단면이 되게 둘이 비슷하네요.
아, 그러네.
<laughs> 어, 아.
음, 음.
어제나 맞아. 어제나. 약간 어제 저녁에 그 바이브.
호두가 따끈따끈해.
어, 따끈따끈한 거 좋아.
응.
이거야?
응, 응, 응. 쫄깃쫄깃해. 맛있다.
<laughs> 양호해?
음. 이것이 현실. <laughs> 인스타 그건 다 거짓부렁임.
맞아.
예쁘기용.
특히 베이글이라 보니까 퐁당 안 잘리고.
맞아. 응, 질김.
를 뭔가 좀 넘겨줘야 된다든지.
맞아.
어, 그게 나는 너무, 어, 너무 답답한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나도 그걸 못해. 나도.
미안해.
어, <laughs> 지금 뭐 찍고 있는 줄 알았어.
계속 얘기해줘.
어디서부터?
<laughs>
왜 종이가 떨어져?
다시 잘렸나 보다.
그건 아닌데, 근데 나가면 내가 강대짓 할 게 뻔하긴 해. 그냥 막, 이렇게 된 적도 있고, 응.
음, 맞아. 새로운 사람을 어디서 이렇게 만나긴 만나야.
연락 한번 해보자.
맞아. 어차피 단톡방 파야 되니까.
뒤에 뒤에.
또 봐요. <laughs>